인플루언서나 아이돌 같이 자기보다 외적으로 엄청 비교되는 사람을 보고 생기는 자격지심은 어떻게 해결하나요? 우울할 정도로 그 열등감이 힘드네요. 어리죠? 이거 질문한 친구. 백년 설화씨 몇 살이에요? 18살입니다. 실제로 근데 SNS가 미치는 영향이 여자에게 훨씬 더 강하다라는 이런 논문이 있어요. 미성년자 때부터 20대 초반까지의 남자들이 화가 나고 우울한 이유가 게임을 못해서 혹은 게임 랭킹이 낮아서 우울하대. 근데 여자애들은 그 나이 때 여자애들이 가장 많이 우울해하는 게 SNS를 통해서래. 그러니까 남자애들은 저런 고민 잘 안 한다는 거죠. 남자애들은 이번 판 이기기 위해 막 내 운명을 걸겠어. <laughs> 거기에다 올인 때리고 사는데 남자애들은, 여자애들은 그 시절에 이제 외모에 대한 이런 자존감이 엄청나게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. SNS를 통해서. 근데 사실은 뭐 저런 비교하는 애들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은 뭐 하나밖에 없죠.
그렇게 자격지심이 느껴질 정도면 이 악물고 공부해서 능력을 키워. 네 인생을 인플루언서들이나 연예인만큼 바꿀 만큼 임마.
모든 연예인이 태어날 때부터 예쁘고 잘생겼습니까? 과거 사진 보면 진짜 별로였던 사람도 있잖아. 근데 그 사람들 다 존나 연습하고 노력하고 성형하고 해가지고 예뻐지고 잘생겨진 사람들도 많잖아. 네가 노력하고 능력 키워서 바꿔. 그러면 네가 그 정도로 자격지심을 느끼면 노력해. 날개짓도 하지 않으면서 하늘만 쳐다보지 말고.